우리 고양이들 에어컨 온도 몇 도에 맞춰줘야 할까요? 미야옹철 쌤이 외출할 때 26도에서 28도로 맞춰놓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고양이는 사람보다 좋아하는 온도가 높다고요. 그래서 해봤죠? 그런데 이 까탈냥이들 네 마리 모두 좋아하는 온도가 달랐어요. 두 놈은요 28도여도 춥다고 햇볕이 타오르는 창가로 가서 몸을 지지고 있고요. 두 놈은요 26도여도 덥다고 성질을 내면서 차가운 가구벽에 몸을 비비고 있는 거 있죠? 도대체 어쩌라는 건가 싶더라고요. 결국 논문을 파고든 끝에 해답을 찾았습니다. 바로 습도 때문이었어요. 고양이가 쾌적하게 느끼는 온도는 습도에 따라 확 달라지거든요. 아주 건조할 때는 30도여도 끄떡없지만 한국의 여름이 습도가 좀 높나요? 그래서 26도여도 더울 수 있는 거였어요. 고양이가 가장 원하는 건 아마 에어컨 제습 모드일 거예요. 하지만 저 제습 모드 잘못 틀어놨다가 전기세 폭탄 받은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결했습니다. 에어컨 온도는 26도에서 28도로 맞췄어요. 대신에 집안 곳곳에 다양한 온도존을 만들어줬죠. 꼭 찜질방처럼요. 차가운 쿨매트나 대나무 방석을 깔아서요, 아이스존을 만들어줬고요. 냉기가 차단되는 숨숨집이나 캣타워에 포근한 담요를 깔아서 불가마존을 만들어줬어요. 그랬더니요, 우리 고양이들 기가 막히게 자기에게 맞는 곳을 찾아가는 거 있죠? 고양이도 사람도 그리고 집사의 지갑까지 모두 만족하는 여름나기였습니다. 어렵지 않죠?